오늘의 집의 분양가는 이억 삼천입니다. 삼십 평대 고급 타운하우스 매물이고요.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낮기 때문에 한 달에 내는 불입금도 팔십만 원밖에 안 합니다. 해당 매물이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믿고 보는 분양 전문 채널 드림하우스티비의 김팀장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파주시의 봉서리에 나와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단지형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현장은 전세대가 분양이 완판이 되었는데 단 한 세대만 해약이 돼서 돌아왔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가격 자체도 굉장히 저렴한데요. 오늘의 집 분양가는 이억 삼천입니다. 분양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대출을 받으시더라도 한 달에 내는 불입금은 팔십만 원에 불과하고요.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부랴부랴 촬영을 나왔습니다. 한 달에 내는 불입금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정말로 부담 없는 오늘의 집이고요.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세금 지원 이벤트나 풀옵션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의 집 분양가 이억 삼천 고급 타운하우스 전실부터 보시죠. 고고! 네, 오늘의 집 전실 입구입니다. 정면에 보시면 일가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고요. 왼쪽에는 키 큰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. 바닥 타일 시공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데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제 기준 왼쪽이 삼 번 방, 그리고 메인 욕실, 그리고 거실이 자리하고 있고요. 주방과 일 번 방, 이 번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저희는 거실부터 보실게요. 네, 오늘의 집 거실인데요. 거실의 폭은 사 미터가 되는 대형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. 바닥은 전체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제 기준 오른쪽 보시면 소파 자리가 나져 있는데 웨인스코팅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마감을 해놨고요. 위쪽에 보시면 빔 프로젝터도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제 기준 왼쪽 보시면 티비 아트 월 자리가 나와 있는데요. 콘센트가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시공을 하신다면 선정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. 위쪽 상단 보시면 전동으로 스크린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빔 프로젝트를 통해서 영화를 보신다고 하면 대형 사이즈의 스크린으로 영화를 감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어서 저희는 주방 바로 보여드릴게요.
오늘의 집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거실과는 약간 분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레그룸 낮아 있고, 왼쪽에 보시면 장식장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도 냉장고, 김치냉장고, 냉동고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 확보해 두었고요. 환기창도 대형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인덕션 기본 삼 구 옵션이고요. 대형 사이즈의 사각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안방인데요. 안방의 사이즈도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 점 오에 삼 점 삼이 되는 대형 사이즈고요. 바닥 사이즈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형 사이즈 침대 편하게 구매하셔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안방에는 드레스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쭉 안쪽까지 디귿자로 해서 드레스룸을 짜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계절 의류뿐만 아니라 사계절 의류를 보관하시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부부욕실도 사이즈 괜찮아요. 일 인 샤워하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사이즈고, 샤워기와 거울, 그리고 거울형 수건 수납함, 젠다이 선반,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. 부부욕실에도 타일 시공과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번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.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를 포함하고 있는 방인데요. 사이즈는 이 점 육에 이 점 칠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공간감 자체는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베란다에는 이렇게 대형 사이즈의 환기창도 놔져 있고요. 안쪽으로 깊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배수시설, 수도시설, 그리고 콘센트까지 놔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워시타워를 둔다고 하시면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어서 제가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. 세 번째 방이지만 방 사이즈는 두 번째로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되는 폭을 가지고 있고요. 오늘의 삼 번 방도 베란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베란다에는 수도시설과 보일러, 그리고 대형 사이즈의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의 모든 방을 다 보셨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오늘의 집의 분양가는 이억 삼천입니다. 가격 자체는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삼십 평대에 이렇게 넓은 집을 이억 삼천에 분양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대출을 받더라도 한 달에 나가는 불입금은 불과 백만 원도 안 한다는 게 오늘의 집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데 월 불입금이 부담됐던 분들은 오늘의 집으로 선택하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저희 구독자 이벤트 계속 하고 있어요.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면 저희가 풀옵션이나 세금 지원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집 분양가 이억 삼천이고요. 가성비 끝판왕의 매물이니까 해당 매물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. 자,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